자, 여러분들 각종 서든어택 아이템 안전하게 거래하고 싶다면 구글에 로켓 아이템 땡스를 검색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화쓰입니다. 오늘은 6월 19일 목요일 무기 컬렉션 대표 스킨 무기 챔피언 무기 출시 후 9종 업데이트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업데이트 포커스는 무기 컬렉션 대표 스킨 무기 챔피언 무기가 출시되는데 특별 판매 기간은 6월 19일부터 7월 17일까지입니다. 그러면 다음 헌트 무기는 7월 17일에 정기점검 이후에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무기 멀티카운트 가격은 하나에 2,400원, 50개에 96,000원입니다. 챔피언 무기는 윈체, UAR, 시그, 디이글 그리고 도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번에 헌트도 새롭게 두 개가 나옵니다. 헌트 나오는 거 에따비랑 PPS 이렇게 두 개 나오고요. 보시면 여기서 더 자세하게 나오는데 마이건투 헌트 신규 무기 출시, 이번에 에따비랑 PPS 외형은 이런 식으로 소음기, 노소음기 각각 이렇게 나와 있고, 외형은 괜찮은 것 같네요. 근데 요거 세 개는 지금 오류로 안 보이고, 이런 느낌으로 1레벨부터 10레벨, 20레벨, 30레벨, 40레벨, 50레벨이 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헌트 무기는 40레벨 달성하시면 헌트 전용 특수무기랑 무기교체 재장전 속도가 단축되고 50레벨 되시면 손무기 반투명 효과까지 받아보실 수 있고요. 이번에 그리고 9번째, 10번째 헌트 무기가 나왔기 때문에 9세트가 풀렸는데 9세트가 키트입니다. 소드 키트, 약간 로얄 6세트 킷 같은 느낌인 것 같은데 요게 이제 소리가 큰지 아니면 다른 기능이 있는지는 내일 정기점검 이후에 한번 같이 리뷰를 해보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좀 정리가 되어 있는 게 3셋은 칼폭과 그 다음에 일반 수류탄으로 변환되는 폭이었고, 6셋은 기칼이었고 9셋은 킷까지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일단은 교체 시간이 단축되는 것 자체가 메리트긴 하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신규 헌트 무기 어떻게 뽑냐, 이벤트 기간 6월 19일부터 7월 3일 2주간 챔피언 무기는 300일이고 헌트 영구제 선택권은 600일인데 챔피언 무기는 전혀 받으실 필요 없고 600일을 모으실 때마다 영구제 선택권과 교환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헌트 에따비랑 PPS 둘 다 획득하시면 또 추가적으로 맥킷도 하나 준다고 하네요. 여기 보시면 나오죠. 맥킷은 7월 10일 정기점검 이후에 나옵니다. 그 다음 이건 추가 업데이트인데 병영수첩 타격 데이터 제공, 병영수첩에 내가 적의 어떤 부위를 주로 맞추는지 파악할 수 있는 타격 동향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병영수첩 들어가시면 이제 우측 상단 부분에 타격 기록이 나온다고 하고요. 요런 건 괜찮은 것 같네요. 최근 20매치 동안 누적된 것도 나오고 그 다음에 시즌 동안 누적된 타격 데이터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거는 좀 좋은 것 같아요. 핵도 잘 판별할 수 있고 그 다음 내가 어느 부위를 잘 맞추는지를 또 알고 부족한 부분은 노력해가지고 올라올 수 있는 거니까 요런 건 괜찮은 것 같고요. 다음으로 새로운 아이템 2025 시즌2 패스샵 12주차 상품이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 특별 판매 카테고리 살펴보시면 브레이크아웃 무기 패키지, 에따, 파마스, 디이글, X, 도끼랑 그 다음 킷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것도 판매를 하고, 추가적으로 마이건투 보조무기 점핑 키트랑 돌격 기간 연장 영구제, 보조기간 연장 영구제, 근접 기간 연장 영구제랑 무기 프리티켓 패키지까지 특별 판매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새로운 이벤트, 한 여름밤의 탐험 이벤트. 이벤트 기간 6월 19일부터 7월 3일까지 2주간 진행이 되고요. 여러분들이 로비 상단에 이벤트 탐험을 누르시면 출석하실 때 횃불 20개 주고, 그 다음에 접속을 1시간 하실 때마다 평일에는 10개, 그 다음에 주말이랑 공휴일에는 20개씩 준다고 합니다. 미션 달성 기록은 매일 오전 8시에 초기화가 되고요. 탐험 이벤트는 그냥 접속만 하면 되는 거니까 요것도 이제 최종 보상까지만 받아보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이어서 6월 넷째 주 버닝 핫타임 이벤트 나오는데 이벤트 기간 6월 19일부터 6월 25일까지 일주일만 하고, 이번에는 웨이브 무기랑 쿨 무기가 이렇게 여름을 맞아서 나오네요. 특별한 건 없습니다. 이어서 2025 서든어택 챔피언십 시즌 1 챌린지 퀘스트 이벤트 7주차 안내. 여러분들이 인게임 들어가셔서 챌린지 퀘스트 들어가시면 나와있는 챔피언십 퀘스트가 7주차로 이렇게 새롭게 바뀌는 거고, 기타 업데이트로는 플리마켓 신규 거래물품 추가 사전 공지 있습니다. 이거는 내일 업데이트 되는 거 아니고 6월 26일 목요일날 점검 시 플리마켓 내에 노바 스킨 무기, 이거는 이제 노바가 2개 풀린다는 것 같은데 자세한 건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고, 일단 메인으로 노바 2개랑 강혜원, 최예나 캐릭터, 프라임 흑사랑 그 다음에 MPX3까지는 풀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토너먼트 2025 시즌2 보상 캐시 지급 있고요. 종료 프로모션으로는 메가 카운트가 이제 끝납니다. 메가 카운트가 정기점검 이후에는 아예 끝나고 다이너마트도 끝납니다. 다이너마트도 끝나고 레서판다 무기 멀티카운트 판매 종료되고요. 그 다음에 2025 시즌2 피날레 서든 라이브 이벤트도 끝나고 햇살가득 PC방 이벤트 끝납니다. 여름 준비 6월 버닝 이벤트까지 끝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까지 해서 6월 19일 업데이트되는 내용 총정리를 한번 해드리자면, 제일 먼저 신규 헌트 무기 2개 나옵니다. 에따비랑 PPS 나오고요. 세트 효과, 9세트 효과로는 키시 추가적으로 나온다고 하고, 두 번째로 병영수첩에 타격 데이터를 이제 제공해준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면서 부족한 부분은 좀 더 채울 수 있게끔 이런 지표를 제공해주는 거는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탐험 이벤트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이게 내일 업데이트의 핵심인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플리마켓 신규 거래 물품 추가가 6월 26일 날 이렇게 이루어진다는 것까지 알려드리면서 오늘의 업데이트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